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예, 여기 현장이 어, 방학동에 있는 래미안 아파트예요. 여기가 마흔아홉 평인데 저희가 드디어 이제 마감을 지금 늦게까지 이렇게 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제가 발음이 좀 세요. 지금 입이 헐어서. 현관 보면 이렇게 저희가 엘엑스 시스템 창을 다 했거든요. 여기 전실이에요. 전실. 그리고 전실에도 이렇게 신발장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목공을 통해 가지고 천정도 원래는 콘크리트인데 천정을 쳐서 이렇게 매입 등 구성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가 이제 현관 쪽이겠죠. 현관 쪽에는 신발장을 길게 넣었어요. 저희서부터 신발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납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은 다 목공으로 마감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보시면 여기 저희가 좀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브론즈경을 이렇게 현관에 넣어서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먼저 바닥 한번 보시면 바닥은 뭐 거실에서도 나오겠지만 저희가 구정마루 프레스티지를 썼어요. 좀 싼 마루는 아니고 좀 가격대가 있는 우리가 흔히 뭐 천연마루 뭐 이렇게 얘기하는 마루라고 보시면 돼요. 평수가 넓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할게요. 지금 제가 휴대폰 배터리도 <laughs> 거의 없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보시면 욕실입니다. 욕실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그리, 그래도 작은 편도 아니에요. 그냥 적당한 크기의 욕실이고 이렇게 파티션을 세우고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조적으로 젠다이를 쌓고 졸리컷을 해서 육백 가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하부에 조명도 놓고 지금 환풍기 소리 때문에 웅 소리 나는데 환풍기도 힘펠 이제 사각형의 제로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뭐, 뭐 일반적으로 하는 형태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 공간이기 때문에 약간 단차를 살짝만 뒀어요. 굳이 많이 안 둬도 약간만 둬도 쓰는 데는 물이 그렇게 많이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예, 뭐 입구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방이 여러 개니까 이 입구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확장된 방이에요. 확장된 방이고 어, 엘엑스 뷰프레임으로 해서 이중창으로 구성을 했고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기존 붙박이장 자리에 이렇게 장을 깔끔하게 짜서 이렇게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요 밑에는 서랍으로 구성을 했다. 그리고 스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르그랑 아테오로 했습니다. 통상 뭐 불 다 꺼보면 뭐 메인을 이렇게 켜서 주로 사용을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안 그러면 이렇게 뭐 집에서 뭐 자녀분들 있을 때 이런 형식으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를 걸어가면 또 왼쪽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옆방하고 거의 비슷해요. 생긴 게 비슷한데 이런 공간이, 기둥 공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공간이 좀 방을 형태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약간 쪽 공간에는 저희가 이렇게 책장 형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넣어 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옆방하고 비슷하니까 뭐 다음 방 또 가볼게요. 어, 가기 전에 중문 한번 보여드릴까요? 중문은 보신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매립을 했어요. 매립을 해가지고 이런 형식으로 좀 크죠? 중문이. 이렇게 해서 원 슬라이딩 중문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열 때는 뭐 어디 이렇게 손잡이가 전부 다 손잡이 같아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손잡이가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납작한 걸 붙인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렇게 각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잡아도 되고 여기를 잡아도 되고 이런 형식으로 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인데요. 사십구 평 치고는 거실이 넓진 않아요. 하지만 베란다가 넓게 있기 때문에 뭐 여기 가족이 많이 있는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티비 쪽은 반매립을 통해서 여기는 필름 작업을 했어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데 초점을 뒀다고 보시면 돼요. 발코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발코니가 좀 넓은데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이 화초를 좀 키우시는 경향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 바닥 다 깨가지고 방수 처리도 그때 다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데는 창고장 같은 거 하나씩 있겠죠. 창고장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뭐 좀 작아요. 작지만 물론 쓰는 데는 뭐 어떻게 보면 충분히 넓습니다. 넓은데 평수 대비해서는 주방이 좀 작은 편이에요. 벽면은 팔백 각으로 해서 위쪽 가로 쪽에 분절선 없이 이렇게 세로 분절만 있게 팔백 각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뭐 이런 데 한번 열어볼까요? 뭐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도 있고, 수납 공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서랍 딱 하면 자석처럼 약간 약간 달라붙는 느낌이, 뭐 이렇게 수납, 이렇게 수납도 있고요. 수납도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적당합니다. 사용 용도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즘 많이 하는 이런 수전도 하고, 그리고 깜포르테 싱크볼로 이렇게 했어요. 일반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뭐 식세기나 뭐 이런 거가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여기 고객분 같은 경우는 뭐 신혼집 이런 건 아니고 거주하고 계시다가 짐을 잠시 맡기고 보관 이사를 하고 공사를 하는 집이기 때문에 기존 가전 가구가 그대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물론 일부는 바뀌죠.
그리고 여기 뒷발코니 쪽도 좀 넓죠. 여기 부분도 일정 부분 마루를 깔았어요. 마루를. 원래 타일이었는데 마루를 깔기 위해서 저희가 여기 수평 몰탈도 치고 좀 그런 형식으로 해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쪽장, 이렇게 조그만 공간에도 콘센트 이렇게 넣어서 쪽장도 하나 구성해 드렸어요. 그리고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안방 전에 여기가 새롭게 생긴 공간인데 이쪽에 기존의 벽을 허물어 가지고 양쪽으로 분할을 했어요. 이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시스템 선반으로 구성을 했고요. 구석에 콘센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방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전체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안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넣고요. 또 안방에서 드레스룸. 드레스룸 같은 경우 좌우 이제 가구를 다 짰어요. 이렇게 서랍으로, 서랍으로 다 짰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예, 다 짰습니다. 보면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수납도 이렇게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됐다고 보시면 돼요. 폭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를 넓게 하고 양쪽을 좀 좁게 하는 구성으로 했어요. 뭐 이런 데 스위치도 있죠. 이렇게 껐다 켰다, 불을 위에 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콘센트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거실하고 비슷하지만 이렇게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어요. 원래 이쪽에 창이 있었는데 그쪽 부분은 저희가 창을 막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예, 드레스룸에서 나오면 안방 맞은편 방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에 문이 두 개죠. 문이. 한마디로 숨바꼭질 할 수 있게 이렇게 뱅글뱅글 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형태를 한번 보여드렸고, 어, 여기 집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고급진 마루에 정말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명도 뭐 은은한 조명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뭐, 뭐 어떻게 보면 가장 요즘 하는 가장 단아한 인테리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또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